톱스타뉴스 김효진 기자, 전 야구선수 최준석이 20억 건물 사기 피해 상황을 전했다. 지난 1일 방송된 MBN 한 번쯤 이혼할 결심 8회에는 최준석, 어효인 부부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이날 최준석은 믿는 사람한테 총 합쳐서 20억 사기를 당했다라며 다 해결하지 못했다. 조금 조금씩 해결하고 있다. 지금도 아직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어효인은 빚을 갚기 바빴고 돈을 넣기 바빴다라고 말했다. 과거 지인의 소개로 건물 투자를 하게 된 최준석은 20억 원에 가까운 사기 피해를 입었다. 지난 2022년 5월 방송된 KBS2 자본주의 학교에서 최준석은 현역 막바지의 지인이 건물에 투자를 하라는 권유만 믿고 투자했는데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갔다라고 밝혔다. 가계부를 작성하던 어효인은 생활비에서는 식비, 장 보는 비용들보다 계획에 없었던 갑자기 생긴 외식 비용이나 배달음식 비용이 너무 크게 차지하고 있어서 이건 문제가 있다라며 하루 6에서 7만 원씩 외식하면 어쩌겠다는 거냐라고 토로했다. 지난 2001년 롯데 자이언츠에 지명되며 프로에 입단한 최준석은 두산 베어스, 롯데 자이언츠, NC 다이노스 등을 거쳤으며 2019년 은퇴했다. 2011년 어효인과 결혼한 최준석은 2012년 아들 단우군, 2015년 딸 아윤양을 얻었다. 최준석과 어효인이 출연 중인 MBN 한 번쯤 이혼할 결심은 매주 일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김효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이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9월 2일 11 07 송고 NBSP NBSP 슴스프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